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루하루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전부를 드리고 헌신하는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느낌이나 감정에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기 원하시는 주님 앞에 말씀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아침 예배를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말씀을 거절하지 않는다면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쓰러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권면해 주시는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에 함께하여 주시고 전해주시는 말씀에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진리에 대한 확신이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 주일을 우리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흔들리는 세상에서 요동치 않음이라는 제목이죠. 이 제목은 정말 지금 현재 이 지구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을 가장 참 잘 설명해주는 제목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시편 16편 8절이죠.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우리가 요동치 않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요동치 않을 수 있는 이유와 근거가 무엇이라고 했죠? 여호와가 항상 내 옆에 계셔야만 요동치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다면 항상 하나님 옆에 있는 사람일까요? 어떤 신앙이 항상 하나님 옆에 있는 신앙일까요? 오늘 우리가 이 문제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줄 읽겠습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사람들도 성경을 믿지 않는다. 교회 다니고 그리스도인인데 성경을 믿지 않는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요? 교회 다니는데 성경은 믿지 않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일까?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는 그들에게 매우 분명하고 날카롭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펼쳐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읽어보죠. 반기독교적 사상과 관습과 행위가 성행하며 심지어 그것들을 기독교적이라고 주장하기도 한다. 자, 이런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가장 가치 있는 것, 하나님이 매우 높게 평가하시는 것은 경멸스러운 취급을 받고 있다. 자, 이런 일이 어디서 생겨요? 교회 안에서 생긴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결국 교회 안에 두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 무리는 기독교적인 무리가 있고 한 무리는 반기독교적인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이 반기독교적이고 어떤 사람들이 기독교적일까요? 자, 여기 이 말씀 속에 그것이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죠. 첫 번째는 사상. 여기 말씀했죠? 매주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말씀 읽고 기도하는데 나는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상과 관습과 행위가 성경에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반기독교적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사상이 무엇인가요? 사상은 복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내가 갖고 있는 사상이, 내가 갖고 있는 신앙이 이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해야 기독교적이라는 것입니다. 또 내가 갖고 있는 관습과 내가 하는 행위들이 성경과 일치해야 기독교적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개혁되어 있지 않고 내 사상이 진리에 일치하지 않으면은 내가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어떤 교파에 속해 있을지라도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지금 여기 이 말씀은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죠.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서로에 대한 사랑이 급속하게 사람들의 마음에 사라지고 있다. 자, 말세가 되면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이 마음에서 사라진다. 자, 사랑이 마음에서 사라지는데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생기나요? 사랑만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이 사라지면은 하나님께 대한 충성도 사라지고 이웃을 정말 내 몸처럼 사랑하는 정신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히 하나님과 분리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반기독교적이라고 지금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죄악이 도처에 횡행하고 있다. 이는 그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그의 때란 것은 사탄의 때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때는 예수께서 재림하시기 전까지가 사탄의 때죠. 다시 말해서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가 매우 가깝다는 것입니다. 죄악이 도처에 횡행하고 있다. 이는 왜냐하면 사탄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사탄이 크게 분노하여 내려왔기 때문이다. 그는 사탄이죠. 사탄은 끈기 있고 부지런하고 지칠 줄 모르게 일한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들의 우편에 모실 필요가 있는 때가 있다면 바로 지금이다. 우리의 구원의 대장을 끊임없이 우리 곁에 모실 필요가 있다.
성도 여러분, 사탄이 끈기 있고 부지런하고 지칠 줄 모르게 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옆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옆에 있는 것이 무엇이라 그랬어요? 다시 반복드리면 사상, 관습, 행위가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내 마음과 내 신앙과 내 생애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기독교적이고 그들이 여호와를 모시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심령과 행동 모두가 그리스도를 부인하라는 유혹이 지금보다 더 컸던 때는 없었으며, 사탄이 말세가 되면서 정말 부지런히 선택받은 자들까지 미혹하려고 뛰어다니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심령과 행동, 마음과 행동 모두 그리스도를 부인하려는 유혹이 지금보다 더 컸던 때는 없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이 유혹은 마지막에 가까울수록 더욱 커질 것이며 강력한 저항하기 힘든 유혹들이 사람들에게 닥쳐올 것이다. 거짓 교리들과 우화들을 성경의 진리처럼 제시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받아들이게 하려는 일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그들은 택하신 자라도 미혹할 것이다. 강력하고 저항하기 힘든 유혹들이 말세의 사람들에게 다가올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뭐예요? 거짓 교리들과 우화들을 성경의 진리처럼 소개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강력하고 저항하기 힘든 유혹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몇 가지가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거짓 교리입니다. 무슨 뜻인가? 넓은 길을 걸어도 마치 구원받을 수 있을 것처럼 설명하는 그런 거짓 복음과 거짓 설교들이 말세 기독교회를 지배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아도 구원받을 수 있을 것처럼 설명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와 옆에 항상 있지 않아도 괜찮은 것처럼 설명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기만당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고, 두 번째 이유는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사람들이 크게 유혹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생활에 염려가 생겨서 마음이 어두움으로 덮이게 되는 것이죠. 영적으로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짐승의 표 환란도 어떻게 와요? 먹고 사는 문제로 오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가장 연약하고 취약한 문제가 뭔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고 팔지 못하게 하고 매매하지 못하게 해서 짐승의 표를 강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문제예요 그게? 먹고 사는 문제예요. 생활의 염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먹고 사는 문제, 생활의 염려를 정말 하나님께 대한 믿음으로 극복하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면은 짐승의 표 환란 때 정말 큰 시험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문제는 자녀 교육 문제입니다. 자녀를 잘 교육시켜야겠죠, 저희가. 그러나 많은 분들이 자녀가 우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자녀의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하고 타협하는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무엇이 정말 우리 자녀들을 위한 부모의 사랑인지. 인간의 사랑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고 교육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문제들이 강력하고 저항하기 힘든 유혹들로 우리들에게 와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마지막 문단이죠. 만물의 마지막이 가깝다. 하나님의 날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다. 세상은 죄악과 고뇌와 슬픔으로 가득하다. 땅과 바다에서 재난들이 발생하고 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요? 예수께서 오시기 전에 흔들릴 수 있는 것은 모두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사탄은 모든 것을 흔들어 댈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2절 23절에 있는 말씀을 읽고 오늘 결론을 마치겠습니다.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이것은 그리스도의죠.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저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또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의 거룩함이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성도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목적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신앙이 어떤 신앙인가? 23절의 이 말씀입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첫 번째는 뭐예요? 믿음에 거하는 것입니다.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터 위에 굳게 선다는 것이 뭐예요? 진리의 터에 굳게 선다는 것입니다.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무슨 말씀인가요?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는 믿음으로 서 있는 자입니다. 진리의 터에 굳게 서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복음의 소망을 마음에 품고 흔들리지 않는 자들입니다. 시험이 올 때 말이죠. 사탄이 던지는 강력하고 저항하기 힘든 시험이 올 때 분명하게 복음의 소망을 갖고 서 있는 자들. 이들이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사탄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시험을 던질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와 우리의 모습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사탄과 악령들이 우리의 약점을 보고 그리고 흔들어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떤 데 약점을 보이잖아요. 그것을 극복하지 않는 한 사탄은 계속해서 와서 그것을 흔들어댑니다. 그래서 이기는 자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기지 않으면은 어떤 사람들은 다 사람마다 시험받는 것이 다르죠. 어떤 사람들은 사람을 통해서 쉽게 자존심이 상하고 마음에 쓴뿌리를 내리고 시험을 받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에 약해요. 어떤 사람은 생활에 염려만 있으면 신앙을 다 잃어버립니다. 사탄이 이것을 다 지켜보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의 그 약점을 알고 그것을 와서 흔들어대는 것입니다. 그것을 잡고서. 그래서 이기지 않으면 이것이 결론이 안 나는 것입니다. 늘 흔들리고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간 사람들, 그 사람들이 마지막 때 견고한 요새로 하나님 앞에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위기의 순간입니다. 이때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진리의 견고한 터 위에 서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주여, 저희가 교회 안에 있지만 반기독교적으로 살지 않도록 진리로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또 인간에 대한 사랑이 저희의 영혼을 채워서 저희의 주변 사람들에게 저희가 덕이 되고 빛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탄이 흔들릴 수 있는 것은 모두 흔든다고 했습니다. 마지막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이 지구의 종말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여, 저희가 여호와 하나님 옆에 분명하게 서서 이 어려운 시기를 통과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수많은 시험들과 유혹들이 있을 때 이 마음에 진리의 터가 세워지고 하나님께 대한 충성스러운 믿음이 세워지고 그리고 복음의 소망을 갖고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정말 말할 수 없는 그 천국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늘의 보상을 갖고 갚아주신다는 그 말씀을 믿고 이 시련의 시기를 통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가는 길 주께서 앞장서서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네. 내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리 날마다 기쁨 충만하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온양으로 날 인도하시니 구원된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 나는 비록 약하고 흔들리나 사랑의 주님만 바라보네. 내 주님은 내 곁에 늘 계시니 내 믿음 강건하여 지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온양으로 날 인도하시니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를 바이블 칼리지에 초청합니다. 여러분의 핸드폰에 마지막사명 앱을 다운 받으시면 누구나 바이블 칼리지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원하는 시간에 오셔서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무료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의 강의가 이루어집니다. 기독교 역사와 수많은 교파들이 나누어진 이유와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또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점을 살펴봅니다. 로마서, 갈라디아서, 예정론, 7년 환란과 이스라엘 제3성전, 성령을 받는 방법, 참된 방언이란 무엇인가? 참된 거듭남과 중생의 경험, 이런 주제들로 기독교인들이 꼭 알아야 할 문제들을 다루게 됩니다. 성경절 하나하나 찾으면서 설명해 드리기 때문에 새로 신앙을 시작한 분들도 누구나 쉽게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 설명해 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의 신앙을 말씀의 반석 위에 세우게 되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바이블 칼리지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